오늘의 앨범깡은 뱀부부깡. 상당히 굉장히 큰데 무게는 가볍지요. 일단 보이스키링 총 7개 랜덤이지만 세트 줄 것 같다는 그런 뭔지 모를 확신으로 인해 제발 세트 줬으면 좋겠어요. 자, 얘는 나가고 일단은 4개씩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뭐야, 뜯겨져 있는 줄 알았네. 여기 보면은 나도 이제 뱀부부깡 할 수 있어. <laughs> 자, 일단 떼볼게요. 일단 저는 중복 없이 다 나왔으면 좋겠고요. 1순위, 2순위 있기는 한데 성훈이랑 정훈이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메야 <laughs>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. 일단은 이렇게 생겼고요. 보이나? 귀엽죠? 엄청 귀여워. 이제 이거를 뱀부부깡을 해볼 거예요. 라부부 아닌 뱀부부.
나 이런 거 처음 해봐. <laughs> 왜 세트를 팔아주지 않는 것이야? 그럼 그냥 미개봉으로 놔줄 건데? 깨알. <laughs> 깨알 뱀파이어 나우. 까보겠음. 나 눈 감고 나 이런 거 망가지는 거 싫은데. 전 녹색이가 나와야 되거든요? 이거 누구였지? 재윤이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네. 구성품으로는요? 이렇게 영어로 써있는 뭔지 모를 주의사항. 영어 말고 한국어 없나요? 일단은 QR코드 그리고 포토카드 두 개가 나왔고요. 빨간 거 먼저. 선우! 선우 거다. 아닌가? 선우 거 아닌가? 모르겠다. 눌러보면 아는데. 흰색.
내가 책임질 테니까 걱정 마. 이젠 웃을 일만 가득하게 해줄게. 스마일.
선우네. 왜 나만 눈 위치가 다르지 않나? 모르겠다. 이렇게 두 개의 이런 CD가 있고요. 이건 약 1000번 정도? 아, 주의사항이 여기 있네. 에? 아니네. 아, 가사집. 운명은 때론 우리로 하여금 돌이킬 수 없이 위험한 길을 걷게 합니다. 너무 이뻐. 너무 이뻐. 어머야. 일단 선우 나왔고요. 중복만 없으면 됩니다. 이 말이야. 내가 7장을 샀는데. 아, 7장이래. 7개.
난 진짜 빌리프랩이 세트로 보내줬을 거라 믿어. 나 여기서 중복 나오잖아? 하나 더 사야 돼. <laughs> 전 전 멤버 드볼 그거거든요? 봤어, 나. 뭔가 봤어. 근데 나 누가 누군 먹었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포카를 봐야 할 것 같아. 니키 거네. 귀엽죠? 우리 막내 니키용. 네, 보이스 키링이라서 누르면 나옵니다요. 아니, 애들이 눈이 짝짝인 것 같아.
울지 마. 내가 여기 있잖아. 내가 반드시 지켜줄 거야. 나만 믿어. 자, 이제 거의 다 왔어. 조금만 더 힘내.
오, 니키가 나만 믿으래. 오케이, 너만 믿겠어. QR코드 안 빼갖고. 엥? 아, 뺐구나. 이거 쫄린다. 중복 나올까봐. 어, 나 안 봤어. 이거 재윤이 같은데? 재윤이 같은데 이거? 핫핑크? 응, 재윤이 맞아. 포카 너무 귀엽고요. 이쁘고요. 얜 딴 애들에 비해 송곳니가 짧네.
내 어깨에 기대. 난 너랑 있으면 하나도 겁이 안 나. 기억해. Big dogs don't bite.
영어 모르겠습니다. 아, 봐버렸다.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어서. 검은 색깔. 희승이 거. 보자마자 이 검정색 너무 이쁘잖아? 이랬는데.
이거 검정이 진짜 이쁜데. 완전 뱀파이어 그 자체잖아.
어디에 숨어. 걱정하지 마. 같이 도망가자. 나랑 함께 있는 거야.
유독 얘 잘 들린다. 옆에 있는 건 상자 치우고 그냥 이걸로 가려놨고. 근데 왜 성훈이랑 정원이가 안 나올까요? 제이, 정원, 성훈만 나오는 거거든요? 지금? 진짜? 진짜? 나 기대한다. 빌리프랩. 이거 정원이야. 정원이야 이거. 야! 어? 실판 뭐죠? 진짜? 이거 성현이들인데?
난 끝까지 너랑 함께 할 거야. 내 손 잡고 나만 따라와. 난 언제나 네 편이야.
이거 왜 소리가 잘 안 들리지?
난 끝까지 너랑 함께 할 거야. 내 손 잡고 나만 따라와. 난 언제나 네 편이야.
나도 네 편이야, 정원아. 아, 진짜 세트 산 사람은 중복 안 보내준 건가? 그랬으면 좋겠다. 성훈이야! 맞네. 블랙프랩 센스쟁이들 뭐야. <laughs> 이쁘죠? 너무 사랑스러워.
내가 지켜줄게. 아무 일도 없을 거야. 걱정하지 말고 나 봐봐. 내 손 꼭 잡고 있어.
네 손 꼭 잡고 있을게. 이제 그럼 찐파랑 제이만 남았습니다. 맞네요. 야!
그래. 이거 중복 없이 보내줘야지. 중복 있으면 나 진짜 울어. 어? 왜 얘 상태가 아닌가? 송언니가 <laughs> 인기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 작아.
Please don't cry. 착하지? 내가 다 책임질게. 내 세상엔 너뿐이야.
이렇게 두부를 하게 되었습니다. 너무 예뻐요. 하지만 까지 않지. 비닐을 까진 않지. 소장용이기 때문에. 한 2개 더 살까? <laughs> 들고 다니는 용으로. 아무튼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진짜 이거 근데 이거 하나에 37,000. 아무튼 이거 산 거 들키면 혼나기 때문에 맨날 택배가 왜 이리 많이 오나 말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끝이 났고, 앨범도 많은데 앨범은 다음 영상에서 찍을까 생각 중이긴 하지만 네.